아멘. 이 말씀 가지고 기도 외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교에서는 이제 목사님들이 되는 과정이죠. 그 신학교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학교에 들어올 때는 시뻘건 이 활활 타오르는 불로 들어왔다가 졸업할 때는 하얀 재가 되어서 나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제 사명을 받고 자기가 하나님 나라에 특별히 전임 사역자가 되어서 섬기겠다 하는 그런 사명받고 신학교에 들어올 때는 뜨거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와서 신학교에서 이 어떤 영성 이런 부분들이 너무 사그라드는 거죠. 지적인 공부 위주로 막 하다 보니까 영성은 약해지고 논리적인 어떤 지성적인 이런 부분들은 강해졌을지 모르지만 뜨거움의 부분은 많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모양을 일컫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마가복음의 이 본문은요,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도를 가르치고 계신 과정 중에 우리가 이 본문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둘씩 둘씩 제자들을 파송해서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도 내어 쫓게 하시고 기름을 발라 병도 고치게 하셨던 그런 2인씩 파송하셨던 전도 파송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는요, 이 제자들이 나가서 엄청난 사역들을 한 거죠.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게 하고 하나님 나라도 전하고. 그런데 지금 불과 마가복음 6장에서 지금 마가복음 우리가 오늘 9장으로 넘어오는 이 사이에 예수님이 어제 본문 변화산상에 가서 세 명의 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 데리고 변화산 이 기적을 또 체험하고 내려오는 이 사이에 나머지 9명, 이 변화산에서 내려오는데 나머지 9명의 제자들과 많은 무리가 어떤 서기관들과 논쟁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신 겁니다. 그 내용은 다름이 아니라 뭡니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어떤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정작 찾아왔지만 예수님은 없었고 9명의 제자들만 있었던 겁니다. 그 9명의 제자들에게 이 귀신 좀 쫓아내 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했는데 잘 못하더라는 거죠.
참 이 대목에서 이 9명의 제자들도 의아했습니다. 마가복음 6장에서 자기들이 사역했을 때는 귀신도 쫓아내고 했는데 지금 마가복음 9장에서 자기들이 귀신 왜 나가지 않는 걸까? 둘씩 둘씩 다닐 때에도 귀신 쫓아냈는데 지금 자기들 9명, 예수님 따라서 3명은 올라가 있더라도 나머지 9명이 여기 있는데 왜 쫓아내지 못했을까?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런 자괴감에 빠져 있고 그걸 가지고 서기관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려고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핵심부터 말하자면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바는요, 믿음의 부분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되는 실제적인 믿음이 무엇이냐? 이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말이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난 하나님 믿는다. 예, 자기가 자기 스스로 믿는다고 말하죠. 그런데 믿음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이 절대적이지 않고 완벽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어떤 믿음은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고 어떤 믿음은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능력으로 역사하는 믿음과 그렇지 못한 믿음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능력으로 나타나지 못하는, 믿음이 자기의 인생 하나도 바꾸지 못하고 남의 인생도 남의 인생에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원인이 뭔가 본문을 통해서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논쟁입니다. 논쟁. 논쟁하는 거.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제자들 3명 데리고 내려왔을 때 이 제자들이 14절에 보니까요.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논쟁하고 있는 겁니다. 16절에 물으시죠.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논쟁하느냐. 여러분, 성경에서 논쟁을 피하라는 이야기는요, 수도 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논쟁을 피하라는. 여러분, 논쟁하는 집안마다 제대로 되기 어렵고요. 논쟁하는 교회가 제대로 능력이 나타나기 어렵고요. 논쟁하는 국가가 제대로 그 국가의 힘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4절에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디모데전서 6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변론과 논쟁, 분쟁, 이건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의 유익이 없습니다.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하면 좀 그렇고 거의 유익이 없습니다. 데일 카네기라는 작가가 쓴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을 보면요, 논쟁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그것을 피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도로 논쟁은 거의 유익이 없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아주 어쩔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서기관들과 논쟁하고 있는 그 시간에 차라리 제자들이 기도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기도를 해야 했다면. 논쟁하느라 기도하는 시간 다 놓쳐버린 겁니다. 몇 년 전에 저희 부부가 이 컴패션이라는 선교단체를 통해서 엘살바도르의 그 어린 아이들을 믿음으로 이렇게 후원하고 또 후원자들 통해서 이렇게 후원해서 이렇게 양육하게 하는 그 프로그램을 직접 보기 위해서 엘살바도르에 간 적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하나의 그 포스트 지점이 되어가지고 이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믿음으로 가르치고 먹을 것도 주고 학교도 보내고 관리를 하는데, 한 번은 어떤 한 교회 좀 이렇게 로컬의 교회에 갔는데 거기에 지금 컴패션을 통해서 후원받고 있는 아이들이 공연을 막 하고 또 그 교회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서포트하고 있는가 보여주고 있는데 제 아내가 갑자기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겁니다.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하얗게 막 되고 있는 거예요. 막 호흡이 잘 안 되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병원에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갑자기 그런 증상이 나타나서 조용한 곳에 가서 이렇게 앉아 있기도 어려워서 이게 좀 누웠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와가지고 순식간에 그 교회에 제가 보니까 성도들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또 우리 같이 함께 간 우리 목회자들 부부가 뭐 다른 말 안 하고 막 기도하는 겁니다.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좀 회복이 됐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이 엘살바도르 의료적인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이 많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단순하게 하나님 의지하는구나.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먹여라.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다. 뭐 그런 말 할 사이도 없이 곧바로 달려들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차라리 이들도 이 귀신 들려서 온 이 그 자녀가 있을 때, 아들이 있었을 때, 뭐 지금 왜 안 낫냐? 뭐가 문제다. 이게 아니라 그들도 그 수많은 무리들이 거기서 논쟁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차라리 기도하는 게 낫지. 기도가 오히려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능력으로 나타났을지 그걸 또 어떻게 알겠습니까? 논쟁하는 것, 예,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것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믿기는 믿지만 믿음이 부족한 것. 믿기는 믿지만 믿음이 부족한 것. 이 믿기는 믿지만 믿음이 부족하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24절 말씀 보면요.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게 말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믿나이다. 자기가 믿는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기는 믿는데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게요, 사실은 정확한 표현입니다. 겸손한 표현입니다. 예수님, 제가 믿기는 믿습니다. 믿기는 믿는데 제 믿음의 수준이 너무 약해서 이게 능력으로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능력으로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달라는 겁니까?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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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와달라는 말이요, 두 번이 반복돼요. 22절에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또 24절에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기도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참 안 됩니다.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저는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의존합니다. 믿음 있다고 하면 기도해야 합니다. 믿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 믿음이 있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기도 하나님은 믿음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와 믿음 사이의 상관관계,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떤 경우에 보면요, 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 안 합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 그런 게 있습니까? 성경 전체 보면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시편을 지금 쓰던 분들이 아시죠? 시편 중에서 제일 많은 시편을 쓴 사람이 다윗 아닙니까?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시편 전체가 다윗의 기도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습니까? 그 믿음 좋은 다윗이 아, 나는 하나님 믿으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여러분, 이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려서 어렸을 때부터 그 귀신이 그 아이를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빠뜨렸답니다. 여러분, 한번 자녀들 가지신 부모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멀쩡한 애가 불에 막 뛰어들어요. 멀쩡한 애가 지나가다가 물이 보이면 물에 막 뛰어듭니다. 이 부모님이 정말 얼마나 이 걱정이 많이 되고 하겠습니까? 그러면요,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처음부터 어떤 자세여야 합니까? 이전에 회당장 야이로처럼 예수님의 바지가랭이라도 붙잡고 그 밑에 엎드려서 예수님 소문 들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처음부터 이렇게 나와야지. 뭐 지금 예수님하고 예수님이 이 곧바로 고쳐주지 않고 대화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버지에게 믿음이 있기는 있지만, 예, 이 간절한 믿음이 아닌 거죠. 간절한 믿음이 아닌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약한 이유요? 예, 믿음이 있기는 있지만 이렇게 간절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자신의 과거에 매여 오늘 현재를 기도 때문입니다. 자신의 과거의 경험 때문입니다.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의지하면서 현재는 기도 안 하는 거죠. 마가복음 6장에서 자기들이 귀신을 쫓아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 그때는 다니면서 막 해보니까 이 역사가 막 나타났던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은 기도 안 하고 있어요. 기도 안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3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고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지 못한 이유가, 변화산에 데리고 뭐 잠자고 다른 일하고 별로 열정도 없고 왜 데리고 갑니까? 여러분, 대부분의 경우 병이 낫거나 귀신의 고침을 받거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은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오고 간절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가만히 있고 마음도 없고, 그런 사람들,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간 4명의 친구들, 여러분 그 현장에 나가지도 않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팬데믹이 끝나면 가능한 한 빨리 다시 모일 수 있는 기도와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예, 온라인으로 어쩔 수 없이 예배하는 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런 환경에 이것도 우리가 적응해야죠. 그런데 여러분 계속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함께 모이는 어떤 영적인 다이내믹을 경험하지 못한 채로 이렇게 지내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손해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팬데믹이 끝나고 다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사역하고 하나님 높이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말이죠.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를 오늘 우리가 기억합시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냐면 기도 외에는, 기도 외에는. 믿음 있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있는 수준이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 외에는 우리의 믿음이 승리하고 능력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기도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 제목 나눕니다.